자, 안녕, 집중이 친구들. 오늘은 새로 업데이트된 인베이전 하는 법과 차량 보상을 말씀드릴게요. 우선 군사기지에 보시면 위에 UFO가 대량 떠있는 것을 볼수 있습니다. 이 군사기지로 가야 하는데 경찰 외에는 미션 지역으로 진입이 불가능하니 모두 경찰을 선택해주세요. 이곳에 4명이 앉아주시면 게임이 시작됩니다. 시작하면 디펜스 웨이브 형태로 진행이 되는데요. 난이도가 정말 상당합니다. 어우, 진짜 정말. 무기가 중요한데 제 멤버들에게 정말 온갖 무기 다 들어보라 하고 저도 무기를 다 들어본 결과. 일단 저희는 답이 4 데스건이라는 결과를 냈고요. 뭐더 실험하면 보스 쉽게 잡는 법 등이 나오겠지만, 일단 저희가 이 시간동안 낼수 있었던 결론은 4 데스건입니다. 그래서 정말 속성으로 데스건 얻는 법을 말씀드릴게요. 우선 피라미드로 가주세요. 여기 신상에 7번 절을 합니다. 반드시 이 버튼이 떠 있어야 돼요. 이 상태로 절을 7번 하세요. 그렇게 이 버튼을 눌러 열쇠를 먹어주시고, 그리고 닭집으로 가줍니다. 닭집에 이쪽으로 오시면, 여기 열쇠구멍있죠? 열쇠 넣으시고 문이 열리면 데스트건을 얻으시면 돼요 또 하나의 팁은 댕댕이를 데리고 들어갈 수 있으니 댕댕이의 작은 도움이라도 받아보세요 자 지금부터는 컵 편집없이 깨는걸 보여드릴게요 아 가스폭탄은 중간에 여러번 쓰는데 이건 솔직히 효과가 있나? 모르겠으나 그냥 저희끼리 효과가 있겠거니 하고 쓴 그런거니 가스폭탄에는 크게 의미를 두지 마세요 자 그럼 바로 가보죠 Nothing left to say. Can we try to hold on just for now? Even if we don't know how to show them what we're all about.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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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Go ahead, red lights. Should we just go back instead? Can we try to hold on just for now, even if we don't know how to show them what we're all about? Go ahead, red lights. Should we just go back instead? Can we try to hold on just for now, even if we don't know how to show them what we're all about? Oh. Instead, can we try to hold on just for now, even if we don't know how to show them what we're all about? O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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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자, 이렇게 보스를 잡고 나면, 인베이더라는 차를 주는데요. 이걸로 경주도 하고 해봤는데, 그렇게 제가 원하는 그림이 안 나와서 생략할게요. 속도는 그리 빠른 편은 아닙니다. 도색하면 꽤나 멋진 모습이 나오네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